네, 정말 감미로운 가사가 돋보이는 무대였죠? 네, 완전 몰입하고 있었습니다.
가사요?
네.
제가 보기에는 뒤에 드럼 치는 여성분한테 더 몰입하고 계시던데요.
아람 씨, 눈치 정말 빠르시네요. 네, 저는 이제부터 드럼 치는 여자분도 좋아할 생각입니다. 네, 네, 괜찮죠?
드럼 치는 여자분까지요? 네. MC 보는 여자만 안 좋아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그럼 빨리 만나보도록 하죠. 다음 참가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람 씨, 여름과일하면 뭐가 가장 생각나세요?
여름과일하면 당연히 수박이죠.
네, 시원한 수박 좋아하죠.
시원한 수박. 네.
그런데 저는 복숭아가 떠오르네요. 이번 오늘 모실 9번째 참가분 황도 씨입니다. 먼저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정말 궁금한가요? 나의 어설픈 연애사 내 전부를 알고 싶나요? 그 마음 참 고맙지만
옛날에 사귀었던 사람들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거나 이런 거는 좀 예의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묻거나 이러지 말고 앞으로 잘하자 이런 <laughs> 얘기입니다.
첫사랑은 아니지만 무겁게 안고서 힘들어할 필요는 없어요.
네. 황도 이름이 굉장히 특이하신데요. 부모님이 지어주신 이름인가요?
아, 이름은 아니고요. 그 실명으로 나오기가 민망해서 제일 좋아하는 과일 이름으로 지었습니다.
아, 네.
네,
본명은 어떻게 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최종원입니다.
네.
이름이 더 멋있으신데. 네, 노래 제목이 우리 찬란할 연애사라고 들었습니다.
네.
곡을 지으신 동기가 굉장히 특이하다고 들었는데요. 간단하게 말씀 좀 해주세요.
예, 제가 26이고 여자친구도 동갑인데 이제 서로 첫사랑은 아니잖아요. 나이가 있으니까. 그러면은 이렇게 너무 옛사랑에 대해서 알려고 하거나 이런 거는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너무 괜히 상처받지 말고 앞으로 잘하자 이런 내용입니다.
네, 서로의 과거를 캐묻지 않는 거 사귈 때 제일 중요한 거죠?
쿨한 정신이죠. 네, 그럼 지금 여자친구가 있으시다는 소리인데 그 여자친구에게 짧게나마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예, 뭐 서울에 있어서 자주 못 보는데 보고 싶다.
아, 네, 보고 싶다고 하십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두 분 찬란할 연애 하시길 바라면서 황도 씨의 노래 우리 찬란할 연애사 함께 청해 듣겠습니다.
정말 궁금한가요? 나의 어설픈 연애사. 첫 키스는 어땠는지 누가 찾는지 많이 못 믿었나요? 나의 어정쩡한 대답. 귀신 지나간 듯한 침묵 난 싫은데 다 털어놓으면 나의 마음이 변하겠지만 그댄 어때요? 지난 일이면 아무렇지 않나요? 내 전부를 알고 싶나요? 그 맘은 참 고맙지만 내 지난 행복한 기억이 그대에겐 낯설 텐데 아무 의미 없잖아요. 그댈 모르던 나까지 무겁게 담고서 힘들어할 필요는 없어요. 사실 가끔 나도 그대의 사랑 궁금하지만 좁고 소심한 머릿속에서 끈적될 것 같아서 분명 운명일 거예요. 첫사랑은 아니지만 지금의 그대를 있게 해준 모두가 고마워요. 하늘 늦고 기대봐요. 내려다보지는 말고 우리 연애사는 저 끝까지 찬란할 거예요.
감사합니다.